하야방송 뉴스입니다. 서울시 기독교 총연합회가 서울시 조찬기도회를 창립합니다. 창립 예배는 오는 7월 27일 소공동 롯데호텔 2층 크리스탈 볼룸에서 드릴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 7월 15일 국민일보사에서 서울시 조찬기도회 창립예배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는 사무총장 박원영 목사, 대표회장 원성웅 목사, 상임고문 정광택 장로, 정성길 장로 등이 자리했습니다. 먼저 사무총장 박원영 목사는 국가조찬기도회, 국회조찬기도회처럼 서울시 조찬기도회를 창립하고자 기자회견을 갖게 됐다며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의 기독 리더십을 고취시킨다면 지역과 도시의 복음화가 빨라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울기총 대표회장 원성웅 목사는 먼저 서울시와 자유대한민국을 위해 기독교 신앙을 기반에 두고 창립하게 됐다며 국가조찬기도회가 잘 이어지고 있지만 1년에 한 차례밖에 이루어지지 않아 아쉬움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계절별로 한 번씩 가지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다며 정치인들과 기독교 지도자들과의 대화가 좀 더 심층적으로 이뤄져서 좀 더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기독교가 함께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시작하게 됐다고 했습니다.
기독교 지도자들이 정치 지도자들과 좀 건설적이고 그리고 좀 더 심도 있게 대화할 수 있는 이런 그 모임이, 이런 또 조직이 하나 더 세워져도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와 대화를 하지 않고서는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사실상 어렵지 않습니까?
서울시 조찬기도회는 매달 각 지역구를 순환하며 해당 지역의 정치 지도자들을 초청해 정기적인 모임을 가질 예정입니다. 또한 1년에 두 차례 서울시 전체가 함께할 예정입니다. 현재 한국교회와 정치권과의 공식 조찬 기도 모임은 국가조찬기도회와 국회 조찬기도회가 존재하지만 이는 국회의원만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에서 매우 한정적입니다. 서울시 조찬기도회는 서울시 49개 지역구 국회의원뿐 아니라 25개 구청, 서울시 의원, 구의원 등 총 580여 명의 정치 지도자들과 함께 서울시와 대한민국을 위한 기도 모임을 이끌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오는 27일 열리는 창립예배 설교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가 맡았으며 대표기도회 두상달 장로, 개회사에는 서울기총 대표회장 원성웅 목사가 맡았습니다. 이 밖에 윤석전 목사, 장종현 목사, 길자연 목사, 김성규 목사, 김은호 목사, 김진영 장로, 애니첸 회장 등이 대거 참여해 순서를 맡을 예정입니다. 하야방송 뉴스 전민주 기자입니다.